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7월 14일 오후 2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봉크 보도록 할 텐데 계속해서 제가 추천한 후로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해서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죠. 2배가 넘게 올랐어요, 현재. 네, 시가총액도 꽤 크죠. 네, 봉크가 시가총액 3조나 되는 그런 대형 밈코인입니다. 은근히 뭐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그런 메이저 밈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이거 언제부터 말씀드렸죠? 네, 보시게 되면 12일 전에 7월 1일에 알려드렸어요. 거의 13일 전이네요. 7월 1일이면 그쵸? 개미 다 털어냈습니다. 단기 스윙 타점 공유합니다라고 싹 다 알려드렸어요. 여기 넘으면서 이제 한번 반등할 때가 됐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여기 하늘색 저항선 위에서 이제 지지받으면서 그 모습 보고 이제 개미 다 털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3조 원이나 되는 시가총액 3조 원이나 되는 그런 코인을 과감하게 제가 개미 다 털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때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하늘색 저항선 구간 있죠. 여기 뚫고 올라와 가지고 지금 지지받고 있는데 여기 위에서 캔들이 여기 위에서만 지지받고만 있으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 매우 높다라고 반등이 나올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네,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7월 1일이면 이때예요. 이때 완전 생 바닥부터 그냥 이때예요. 이때입니다. 완전 생 바닥에 지금 반등 나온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그냥 여기 까만색 추세선도 잡아드렸죠. 정확하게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네, 일단 그 전에 여기 0.042를 찍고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0.046 여기 구간들을 넘는지 안 넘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근데 이거 잘 볼 줄 모르겠다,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네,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봉크라고 두 글자 문자 주세요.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뭐 봉크 말고 다른 코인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코인 무료 채굴 받는 곳, 그 다음에 비밀 상장 정보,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들 있죠. 네, 이런 거 계속 추천하고 있거든요. 네, 봉크 같은 경우에도 출발하지 않았을 때 완전 생 바닥부터 잡아드린 겁니다. 이것도 제가 반등 나온다고 하면 반등 나와요. 진짜 물리고서 문자 주신 분들이 많아요. 물리고서. 그러니까 제발 바닥부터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봉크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 이제 여기까지 먹을 수 있을 그 수익률은 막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이제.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른 순환매매를 통해서 더 많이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잡으셔야 돼요. 아직 바닥에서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그게 더 이제부터는 이걸 수익 냈으니까 수익 낸 걸로 이제 바닥부터 바닥부터 잡아가는 거 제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계속해서 맞춰드렸어요. 네, 퍼지 펭귄, 뭐 아모코인, 뭐 그리고 네트워크 계열 이번엔 엄청 많이 올랐죠. 네, 싹 다 잡아드렸습니다. 싹 다. 네, 이렇게 바닥에서 출발하지 않은 그런 바닥 코인 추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항상 폭등 나올 코인 말씀드리죠. 지금 보게 되면 아모코인이 제가 언제부터 알려드렸냐면 6월 24일 알려드렸어요. 완전 채 바닥 부근에서 여기 저항선 넘었을 때 이제 한번 잡아볼만 하다, 엄청나게 폭등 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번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쵸, 6월 24일에 제가 6월 24일 알려드렸는데 6월 24일 맞죠? 9원대였습니다. 9원대. 최초에 9원대 영상 올려드렸고 저희 소통방 분들에게는 이제 0.8원대부터 완전 생 바닥부터 제가 잡아드렸어요. 이거 보시게 되면 제가 이때 뭐라고 말했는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등 나오기 전에 네, 원래 저항선이었던 구간을 뚫고 나와가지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한번 왜 올라갈 수 있냐면 최근에 좀 너무 많이 횡보를 했어요. 네, 좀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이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네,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보게 되면 지금 제가 잡아드린 후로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거의 260% 올랐습니다. 현재까지 260%, 3배가 넘게 올랐다. 3.6배 올랐다, 현재까지. 그런데 제가 목표가 어디 잡아드렸죠? 현재까지는 여기 잡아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번 연도 네, 무댕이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네, 4월 달부터 해가지고 제가 이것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번 연도 4월 달부터 해서 얼마나 올랐냐 제가 타점 다 잡아드렸어요. 이것도 보게 되면 제가 최저가에서 잡아드렸거든요. 1400% 올랐습니다. 1400%. 15배가 넘게 올랐어요. 15배가 넘게. 이거 제가 언제 잡아드렸냐 보여드리게 되면 4월 9일에 알려드렸어요. 지금 현재 바닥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잡아야 된다. 폭등 나올 코인 잡아드리는 겁니다. 항상 제가. 네, 이때 34원이었습니다. 34원. 완전 바닥이었어요. 완전 바닥. 진짜 바닥부터 해가지고 저희 소통방분들 함께 네, 12배 넘게, 12배 못해도 12배 벌었어요. 나가서 이제 네, 바이낸스 선물에서 네, 숏도 잡고 내릴 때도 먹고 오를 때도 먹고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냥 타점 싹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업비트 상장 일정 있었죠. 제가 업비트 상장 일정 알려드리고도 또 올랐고 다 먹여드렸어요. 네, 그리고 펀디 AI 같은 경우 네, 단기간에 엄청나게 올랐었죠. 엔비디아와 함께 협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네, 하루 만에 260% 정도 올랐었었는데 제가 그 전부터 이때부터 잡아드렸습니다. 280% 올려드렸어요. 보여드리게 되면 4월 9일에 펀디 AI, 펀디X 제가 그때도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당연히 제가 펀디 AI 7,000원대였어요. 7,000원대 펀디 AI 최저가였을 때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이거 이제 추세선 한번 넘고 나면 엄청나게 폭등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네, 업비트 BTC 마켓 차트를 보게 되면서 제가 이때 알려드렸는데 이때 제가 뭐라고 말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저항받고 있는데 한번 여기 띄워놓고 또 엄청난 상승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게 되면 현재 가격에서 한 250%까지 먹을 수 있다. 260%. 네, 그러면 빗썸에서 한 27,000원 정도 되는 그런 가격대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27,000원, 네, 27,000원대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27,000원 펀디AI. 네, 그래서 보게 되면 이때 27,000원대까지 올랐습니다. 그쵸? 보게 되면 27,000원까지 올랐어요. 제가 잡아드린 구간에서 4배가 올랐다. 300%면 4배죠. 그냥 완벽하게 폭등 나왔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항상 바닥에서부터 폭등 나올 코인, 안전하게 폭등 나올 코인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이런 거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정말 대형 호재가 있습니다. 무슨 대형 호재냐면 지금 이제 국내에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는 코인이 있죠. 하나. 주식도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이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 또 이제 해외 거래소에 먼저 상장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이 코인의 주식회사 차트를 보더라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지금 주봉인데 이게 24년 12월 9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얼마나 올랐냐? 400%가 올랐습니다. 400%, 5배가 넘게 올랐어요. 주식으로 5배면 엄청나게 많이 오른 겁니다. 얘도 더 오를 거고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죠. 지금 해외에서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 넘게 오르고 있고 이제 곧 국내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찌라시를 받았거든요. 국내 상장 일정 떴습니다. 국내 상장 어디 거래소 상장한다고 합니다. 일정 몇 월 며칠이라고 하네요. 라고 제가 받았죠, 찌라시를. 네, 그래가지고 이제 국내 상장하면 엄청나게 한 20배 정도, 20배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 지금 계속해서 지금 차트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 지금 세력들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얼마나 올랐냐면 상장 후로 지금 보게 되면 9000% 올랐습니다. 9000%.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절대 9000%가 올랐어요. 지금 이제 국내 상장하고 하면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지금 여기 상장비 말고도 여기서만 잡아도 500%가 올랐다. 지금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지금 6배가 올랐어요. 6배가. 그쵸? 상장빔 쏘고 제가 미리 미리 제가 알려드렸었죠. 예전에 프리세일 할 때부터. 프리세일이 끝나고 9800%가 올랐습니다. 9800%면 약 100배예요. 100배. 그런데 아직 국내 상장 일정이 남았죠. 그거 하면 국내 상장까지 나오면 이제 엄청난 폭등 20배, 막 30배도 갈 수 있을 그럴 코인이다. 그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최고가 갱신을 하고 2억 원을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얘는 훨씬 더 많은 폭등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 무슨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010-2659-4904로 문자 주세요. 100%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희 소통방 분들도 뒤늦게 참여하신 분들도 지금 최소 300%는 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상장빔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